한 사람이 한 명 전도합시다. 찾아봅시다. 만나봅시다. 예수 믿으세요. 너무 좋아요. 11월 30일 출석합시다. 한 사람이 한 명 전도합시다. 아멘. 세상에 80억이 사는데 어떻게 저와 여러분이 뽑혔는가요? 세상에서 나를 뽑아주신 이유, 네? 뽑으신 이유 알고 있는 세상에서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뽑으시고, 내가 작곡해놓고도 몰라요. 세상에서 나를 뽑으시고 뽑아주시고 그래서 불러주신 이유 알고 있나요? 어떻게 내가 뽑혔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냐. 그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하나님의 목표 이루려고. 봐봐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 내 힘으로 못해 이거. 어떻게 그 고구마 전도왕 세상에 성령 충만하니까 그렇지 사람 힘으로 그랬어요. 토요일 3시부터 주일 1시까지 5년간을 매일 나갔다. 매일. 그 사람의 힘입니까? 성령 충만. 전도는 성령 충만. 성령 충만으로 전도 능력 받아. 한 사람이 한 명 전도합시다. 그 다음 찾아봅시다. 만나봅시다. 이번 한 주간 동안 많이 찾아보고 만나보고 예수 믿읍시다. 꼭 갑시다. 이번 행복축제 꼭 오세요. 전도합시다. 11월 30. 그래서 한 명씩 꼭 전도합시다. 아멘. 한 명 전도. 월, 화, 수. 예, 아직도 일주일 남았어요. 정하지 않은 사람 포기하지 말고 전화번호 뒤지고 뒤지고 또 있는가 찾아보고 찾아보고 그래서 한 명씩 꼭 전도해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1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